두 시 사십칠 분 여기 주능선에 다시 올라왔습니다. 아, 여기 다시 올라올 줄 알았으면 아까 여기 지날 때 시간 좀 적어놓는 건데, 아까는 이제 저 청수동 암문 밑에서 밑으로 해서 삼천사로 내려갈 생각이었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뭐 아무도 체크 안 하고 그냥 통과했었죠. 두 시 사십칠 분이면 밑에 갈림길에서 사십칠 분 걸렸네요. 사십칠 분. 삼천 탐방지원센터 삼 점 이 킬로미터, 비봉이 영 점 육 킬로미터, 대남문이 일 점 육 킬로미터. 그럼 여기서 그 갈림길까지 일 점 오 킬로미터, 비봉까지 이 점 일 킬로미터라고 했으니까 일 점 오 킬로미터라는 얘기인데, 예, 맞는지 모르겠네요. 예, 여기는 굉장히 길도 좋고요. 어, 그 동영상에서 굉장히 험하다고 했던 분은 아마 내리막이어서 좀 더 험하게 느꼈는지 모르겠고요. 또 아마 등린이어서 그랬는지도 모르겠고요. 예. 올라올 때 햇빛이 나더니 다시 또 막 구름이 끼네요. 예. 이제 뭐 오늘 날씨를, 예, 예상할 수 없기 때문에 빨리 서둘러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영 점 육 킬로미터, 영 점 칠 킬로미터 정도 더 간 다음에 이제 본격적인 하산길이 시작되는 건데요. 일단은 이제 삼호바위를 거쳐서 비봉까지 빨리 가야죠. 네, 출발하겠습니다.